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이꾸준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서부발전 필기 기출문제로 나왔었던 반응속도 단위변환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농도가 몰 per 리터로 시간이 hour로 주어졌을 때 반응속도 알에이는 영 점 영영오 씨에이의 제곱, 단위는 몰 per 세제곱 센티미터 곱하기 minute 일 때 반응속도 상수 K의 값은 얼마인가? 단위는 리터 몰 per hour로 묻고 있습니다. 자, 기본적인 이 반응 이 차, 이 차 반응의 형태로 반응 속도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때 기본, 기본 형태가 알에이는 K 곱하기 C의 제곱 혹은 N승인데 이때 K가 반응 속도 상수입니다. 그럼 이 문제에서는 영 점 영오가 반응 속도 상수가 되겠죠. 자, 이때 중요한 것은 단위입니다. 문제에서도 이 단위를 잘 바꿔서 정답을 골라라 라고 묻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문제에서 지금 현재 영 점 영영오에 해당하는 반응속도 상수의 단위는 어떻게 될까요? 자, 씨에이가 몰 per 세제곱 센티미터로 현재 계산이 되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반응속도, 반응속도식의 단위가 요것이기 때문이죠. 그러므로 이 차 반응이므로 K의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의 분모는 몰수에다가 분모에 대해 분모에 minute까지 들어있는 형태입니다. 요것이 영 점 영오, 영 점 영영오 반응속도 상수에서의 단위입니다. 자, 그럼 요것을 무엇으로 바꾸라 하냐면 리터 per 몰 per hour로 바꾸라는 뜻입니다. 자, 그러면 몰은 어차피 그대로고 minute과 세제곱 센티미터만 바꿔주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다시 잘 써보겠습니다. 영 점 영영오 세제곱 센티미터 몰 per minute입니다. 자, minute부터 바꿔주면 한 시간은 육십 분이죠. 그러므로 이 일 분은 육십분의 일 hour로 고칠 수 있겠습니다. 자, 분모의 분모이므로 분자로 가서 육십을 곱해주면 됩니다. 자, 그 사실 이렇게만 해도 이 앞에 삼, 즉 요 육과 오를 곱해서 나온 아까 삼이, 삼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. 실제 시험에서는 이렇게 푸셔야 됩니다. 하지만 저희는 공부를 하는 상황이므로 자, 좀 더 정확하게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현재 육십 곱하기 영 점 영영오 세제곱 센티미터 몰 per hour까지 바꿨습니다. 자, 그럼 여기만 바꿔주면 됩니다. 자, 일 리터는 얼마죠? 천 세제곱 센티미터 그리고 천 밀리리터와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일 리터는 자, 요것을 그럼 일 세제곱 센티미터는 천분의 일 리터가 되겠네요. 그러면 이 세제곱 센티미터 대신 리터를 대입해주면 됩니다. 그러므로 육십 곱하기 영 점 영영오 곱하기 천분의 일 리터 몰 per hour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, 자, 여기를 계산해주면 삼백에다가 영 점 영영일에다가 천분의 일까지 해서 자, 공 두 개 없애주고 그러면 영 점 일, 그러면 십의 마이너스 사 승 곱하기 삼 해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반응속도상수 단위변환 문제를 간단하게 풀어보았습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아이꾸준기술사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